오늘은 호주산 스테이크를 숯불에 구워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샐러드를 만들 건데요. 양상추를 물에다 잘 씻어주세요. 먹기 좋은 사이즈로 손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건, 건과류 있으면 넣어주세요. 저지방 키위 소스. 스테이크를 숯불에다 구워 먹어요.
숯불에 구우니까 훨씬 맛있네.
음. 매실 향이 난다 그래도?
그게 잘 익었다. 그냥 먹어도 되겠다.
어?
그냥 먹어도 되겠어.
그치.
어, 이제, 이런 게,
껍데기가 이렇게 살짝 있고, 겉에는 익어갖고, 안 보여. 이게 스테이크지 뭐.
이게, 이거 훨씬 낫다.
응?
이거 훨씬 나.
응. 많이 탄 거보다?
음. 속이 이렇게 촉촉해야 되는데, 이건 지금, 이거, 이거는 너무 지금 말라버려서.
응. 이거 좀 건조될까? 이게 소주 대병이 딱 보이는데? <laughs>
형제들 같이 살기 힘들지. 결혼하고 다 자기 가정이 있으니까. 형제들도 일 년에 몇 번 못 볼걸. 제사 때하고 뭐, 명절날에나 보지.
명절날이나 보면.
향이 은은하니 딱 좋다. 달지도 않고. 좀 더 시원했으면 좋겠는데.
아까 아몬드 많이 넣었는데?
밑에 깔렸겠지.
키위 소스라 이 까만 게 키위 그거.
난 또 뭐, 벌레 떨어진다고 주워서 버렸잖아. <laughs> 키위씨인데. 키위 소스도 사왔어?
에? 냉장고에 있더라고. 저번에 애들이 사온 거.
음.
그하고 마요네즈하고 좀 섞어서.
이렇게, 이렇게 먹어도 되고, 파, 그, 파채 그 소스 있잖아.
키위를?
그거하고, 아니, 베이스 자체를. 그러면은, 그거는 이제 새콤달콤한 맛이 나고, 이거는 마요네즈 맛으로 이렇게 먹는 거야. 그렇게 뻑뻑하지는 않다. 그냥 먹을만. 고급 레스토랑 가면, 아까 그 한 덩어리 대충 그릴에다 이렇게 구워, 구워갖고, 아니, 고급에서는 십몇만 원씩 하지.
한 사만 원,
일반이 한 사만 원, 사오만 원대고.
사, 오만 원 하겠지. 근데 아무리 맛있게 구워도 이 숯불에 구운 것만 못할까?
음, 얘네들은 또 전기 그릴 같은 거 쓰니까. 전기, 아니, 전기 아니면 가스 같은 데다가.
그걸로 쓰긴 하는데.
그릴 모양만 이렇게 이쁘게 날 뿐이지 맛은.
근데 조선호텔 가니까 큰 건데 이런 식으로 구워갖고 옆으로 잘라갖고 한 팔 아까 자른 것처럼 그렇게 주더라고.
음, 음. 여기처럼 다시 굽진 않고.
응, 그냥 그 자른 채로.
그러니까 이거, 이거, 이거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아까 이거 그, 그 상태야, 그게야.
어, 이거 이건 먹어도 돼, 그냥.
응.
이 정도면 그냥 먹어도 되는 거야. 겉에가 다 익어서. 피 질질 나는 미듬도 먹는데, 이 정도면, 미국 사람이 봤을 땐 바짝 구워야지.
소고기 못 먹는 애들 굽기 전에 다 없어지지. <laughs>
<laughs>
군대에서는 삼겹살도 젓가락 꾹 눌러놓고 <laughs> 먹을 때까지.
옛날에는 삼겹살을 스리트에다가 뭐 구워 먹고, 맨홀 뚜껑 뜯어갖고 <laughs> 닦아갖고 내가 먹고 그랬는데.
슬레이트에다가 먹으면 기름 잘 빠진다고.
<laughs> 형 군대 생활할 때는 돼지 한 마리를 잡았는데 맨홀 뚜껑을 띄우래.
응.
그러더니 그거 씻으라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그-
그럼 그 빵, 뻥 뚫린 거는 어떻게?
아니 맨홀은 저 주물처럼 동그란 거 있잖아.
아, 그건데 그걸 뺐으니까 거기 구멍이 뚫려 있을 거 아니야.
아 그건 어떤 놈이 화장실 거기 왜 가? <laughs>
그 화장실 걸 뜯어가?
그렇지, 화장실 맨홀이 화장실에 밖에 더 있어.
<laughs> 냄새나면서
그거 뜯어다가 이제 싹 닦어. 그리고 기름 돼지 돼지 그때 또 식용유를 또 사나 안 사지.
기름 말라. 돼지 잡았으면은,
돼지 돼지 껍데기 그걸 기- 돼지 기름으로 싹 핥은 다음에 그거 판으로 올려놓고 거기다가 돼지 이렇게 막 구워 먹고 그것도 없어서 응?
어.
맛있다고 그것도. 형 군대 생활할 때는 퐁퐁도 지급이 안 됐어. 빨래비누로 빨래도 하고 식판도 닦고 <laughs> 나는 빨래.
퐁퐁이 지급이 안 되고 사다 쓰는 거였지, 우리는.
그치, 돈 걷어서 그 보통 그 어, 한 달에 한 번씩 그 월급 나오면은 거기서 몇천 원씩 띄어서 모았다가 그거는 이제 단체 뭐 물건 사는 거지 이제.
돈 벌어서 우리 사다 썼지. 응.
음. 아유, 빨래비누로 참 식기 닦았다 그러면 요새 애들은 믿지도 않을 거다. 말도 안 되는 소리지.
우리 때도 안 그랬는데.
<laughs>
자연적으로 오늘은 군대 얘기인데? <laughs>
야, 오늘은 식판, 군대 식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. 형이 처음 갔을 때는
갈색.
아니, 그거는 나중에 나온 거고. 그건 깨끗한 거고.
플라스틱 갈색이었어, 우리는. 밤새, 밤새.
녹색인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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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목욕통 같은 거 있잖아. 왜 목욕통 같은 그 폐, 폐고무재를 이래가지고 그런 걸로 다 먹었어.
그래, 그런, 그런 재질이었어. 어, 어. 그건데 우리는 진한 갈색. 밤색이라 그래야 되나?
아니, 형, 형 거는 더 틀려. 완전히 지금 고무다라이야. 고무다라이 같이 생긴 그 녹색 거기다 먹었는데, 그거 이후에 이제 네가 얘기하는 게 나온 거야.
응, 응. 근데 갈색, 진한 밤색.
어, 그거는 좀, 그거는 재질이 틀려. 고무다라이 재질이 아니라, 그건 피피 재질이라, 그건 좀 깨끗하고 깔끔해 보이지.
요, 요건 진짜 다 이거. 옆에다 놔야겠다. 확실히 <laughs> 보이나, 이게? 잘 안 보여, 이게 카메라로. 옛날에 양평 가면 이거 한 일 인분에 삼만 원이었는데. <laughs> 그 노래하는 카페 이런 데 가면.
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비싼 거야. 무슨 얘기냐면은, 미사리에 카페가 있는데, 커피 한 잔에 오천 원, 만 원이, 뭐 비싼 데는 뭐 팔, 구천 원에서 만 원 가까이 받고, 근데 라이브 커피숍은, 라이브 커피숍은 만 원 정도 받고, 그냥 허저, 허저부저한 데는 오천 원 정도 받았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큰 돈이지, 오천 원이면 그 당시 돈은, 음, 구십 년대 뭐 한, 뭐, 후, 후반이라고 쳐도, 후반, 이천 년대 초반이라고 치더라도, 그때 짜장면 값이 얼마였을까?
그렇지. 라이브 카페지. 그치, 그 공연비가 월급 오십만 원인데. 초반이지.
<laughs>
삼천 원 했겠지. 그때 처음에 사천구백오십인데? <laughs>
그건 오천오백만 원짜리인데 뭐 풀옵션 아니야.
사천구백오십.
오, 너 오천오백도 받는데 뭐.
사천, 오천이 조금 안 됐어.
아니야. 저건 오천오백이야. 저건 풀옵션이야, 풀옵션.
그래. 제일, 리무진 밑에 거 중에선 제일 비싼 거지.
리무진은 이거 한참 뒤에 나온 거고,
리무진이 제일 비싸, 비싸지.
초창기 모델 중에서는 옵션을 다 집어넣은 거야. 지금, 지금 그때는 썬루프란 개념이 없지, 그때는.
썬루프만 빼고. 응.
아, 있긴 있구나. 형, 카니발이 그때가 구십, 그것도 구십칠, 팔 년도니까,
렉스턴, 응.
어, 카니발 선루프 딱 열고 담배 피면 촥, 연기가 촥 빨리 올려가려가지고 끝내줬는데.
렉스턴도 그랬어.
그렇지, 렉스턴도 그렇고.
이천이 월드컵 때 그 뚜껑 열고 위로 올라, <laughs> 선루프 위에 올라갔고.
우리가 살면서 차를 수십 대 가까이 이렇게 탔지만
처음 사갖고 폐차하긴 처음, 폐차할 탄 거는 없지.
폐차할 때까지 타본 차가 없어. 중간에 팔고 뭐 이렇게.
다 팔았지.
형 그래서 얘 참 애착이 있는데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 사갖고
잘 될 때 산 거지, 우리가. 귀마개나 품하고 막 이럴 때.
처음엔 밑에 들어가면 또 틀려. 걔는 와우, 야, 이십 년 된 게,
멀쩡하지. 그 시다바리가 그게 돼 있으니까, 하체 코팅이.
어, 어. 근데 운전 사오십 년 해도 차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 또.
모르지.
그냥 끌기만 할 뿐이지 원리 부속 가는 거,
처음엔 내부 다 의자까지 싹 뜯어갖고 일반 애들이 하는 경우는 저건 거의 드물어.
음, 그냥
차 수리하는 애들이나 하지. 방수 잡은 게 저건 용해. <laughs>
아니 저건
앞뒤로 내가 두 개 잡았잖아.
지금 타봐도 저거는 그냥 골동품으로 갖고 있어야 되겠다.
제네시스보다 승차감이 묵직하니 더 나아, 저게. 이제 햄버거 해 먹을까?
난 까마귀는 제주도에서 보고 여기밖에 없어. 딴 데서는 까마귀 본 적이 없어.
일본 가면 까마귀가 길조야. 거꾸로 우리나라.
음, 그렇지.
그래갖고 거기는 동경에도 시내에도 까마귀가 막 왔다 갔다 해. 우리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들지. 빵 먹으면 딱 맞겠는데? 뭐 넣고? 빵에다 고기 넣고 햄버거를, 어? 햄버거 맛 기가 막히겠다.